여러분 좋아요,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다른 거 상상했잖아. 자, 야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두수야, 두수야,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Thank you.
차라리 붐바스틱 40번.
아, 왜 애교를 부려줘도 싫대? 왜? 너 언제는 애교 부려달라며 왜 애교를 부려줘도 싫어하냐? 분바지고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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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면 니네가 노나서 막 40번 쏘든가 니네 손도 아프고 내 손도 한번 아파 보든가 어쩌라고 해줬으면 됐지. 그쵸? 눈 감아. 눈 감아. 야, 이거 솔직히 그냥 나한테 옷 입혀놓은 것 같거든. 느낌이 되게 커. 치마 수준인데 바지 입은 거야. 그냥 티 같거든? 야, 그냥 하늘색 옷 입고 모자 쓴 거 같잖아. 뭐 다를 게 있어 지금? 호루라기 불고 성대모사 해달라고? 유치원 운동회냐고? 달리기 1등하면 손등에 도장 찍어주냐고요? 씨발, 내가 왜 찍어줘 그걸. 내가 지금 도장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. 눈 감아. 아, 나 아직 팔 다 안 나왔는데. 10,000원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저 아직 팔이 안 나왔어요. 아직도 여기가 아파요. 제발 붐바스틱 좀 그만해라. 눈 감아. 여튼 여러분이 원한 혈소판 이렇게 했고요. 야, 근데 혈소판은 솔직히 난 약간 그 생각이 들어. 뭐 달라진 게 크게 없잖아. 그냥 난데. 네, 일하는 세포의 혈소판. 님들 근데 이 혈소판이 마음에 들어요? 그냥 모자 쓴 혀니일세인데? 뭐가 달라진 건지 좀 알려줄래? 내가 지금 내가 코스프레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내가 코스프레를 한 건지 그냥 내 자신인지 잘 모르겠어. 저 여자냐고요? 남자냐고요?
저 여자요. <laughs> 왜 고민하냐고? 내가 시발 백날 여자라 그래봤자 니들이 여자라고 안 믿어주니까. 눈 감아.
すいません。この先まだ工事中なんです。ごめんなさい。
이 아픈 공사 중이다. 다 꺼져.
みんな止まって。階段があるよ。
멈춰라 닌겐들.
うわ
얘네 되게 귀엽구나. 야, 되게 귀엽다.
くすぐったいよ。
ほんと平和ですね、先輩。
야, 귀엽다. 아야, 나 방송 중이지? 나 방송 중이지, 맞다. 나 애니 보고 있는 줄 알았어. 귀엽게 해달라고? 그냥 내 존재 자체가 귀여운 거 아니었어? 뭘 더 귀엽게 해야 돼? 눈 감아. 야, 이렇게 모자 뒤로 쓰면 사람들이 진짜 혈소판인지 난지 몰라서 이거 혈소판 보여줘야 돼. 와, 리장리? 동네 주민들에게 알립니다. 예, 오늘은 혀니일세가 혈소판 코스프레를 하였는데 별 다를 게 없다는 점이 발견되었습니다. 다들 주의하시고 방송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눈 감아. 야, 우리 기관에서 혈소판이 하는 일이 뭔데? 피를 응고시키는 일이냐? 상처나면 막는 거 굉장히 편해 보여. 제가 진짜 코스프레를 요새 좀 자주 했는데 내가 했던 코스프레 중에 가장 편하네. 야, 그냥 평소에 나야. 그 만화에서 나오는 저 혈소판도 그냥 평소에 나야. 내가 워낙 평소에도 귀엽잖아. 미안. 눈 감아. 이거 체육쌤 컨셉이냐고? 기준! 다 해쳐 뭐야?